안녕하세요, 박춘삼입니다. 이제 운명의 날이 다가옵니다. 디아투 리저렉션이 며칠 안 남았네요. 가시기 전에 기갱 한번 하시라고 영상 남깁니다. 다음은 추종자인데 할배검 착용 시 재감이 부족해서 이제 이 요술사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공속이 좀 느린 편이라 막보에서 이제 레벨이 낮으면 피가 안 차가지고 죽는 경우가 종종 나옵니다. 못 잡는 경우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생존에 도움이 되는 기사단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면 우레폭풍, 눈동자 반지, 시간의 양치, 천멀의 손목방어구 해주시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크리드의 불꽃을 넣어서 자원 수급에 도움을 줍시다. 나머지는 쓰시고 싶은 거 쓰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제어방에 기절, 실명, 빙결을 넣지 않는 편이라 사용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죽지 않음, 요거는 필수입니다. 스킬은 첫 번째 줄 패스, 뒤에 거, 뒤에 거, 뒤에 거를 사용하는데 취향에 따라, 렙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스킬입니다. 스킬은 이렇게 세팅을 했고, 이제 무형템의 상태에 따라 지속기술은 바뀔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광란, 무자비, 불카토스의 은총, 싸움꾼 네 개가 주로 사용됩니다. 잠시 세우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카나이함인데 이제 안보의 자랑거리를 사용하는데 용광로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무형템의 상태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. 저는 이제 용광로가 이제 아이템에 붙어있기 때문에 안보의 자랑거리를 선택했습니다. 보통 이제 안보의 자랑거리 쓰는 게 좀 더 좋습니다. 다음은 돌덩이 장갑 또는 이제 집중의 어깨걸이를 사용하는데, 이제 돌덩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렙이 고단을 try 할 때 딜은 좀 떨어지지만 생존에 좀 유리합니다. 보통 이제 재감을 사십삼 퍼센트 정도 맞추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황도궁, 그리고 전설 보석은 고통, 갇힌 자, 태극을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이제 아이템 세팅인데 기본 황야 육 세트, 그리고 강대한 반지, 그리고 원소의 회동, 그리고 꼬맹이를 착용해 주시고, 이 모든 저항은 천이백 이상, 그리고 이 재감 수치는 최저가 삼십팔 퍼센트고 어, 사십삼 퍼센트 이상 추천드립니다. 재감이 너무 낮으면 막부 때 힘듭니다. 그리고 이 한압인데 옵션에 이제 안보가 붙으면 최선이고 차선이 용광로인데, 용광로는 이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변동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난이도가 있습니다. 용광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세팅에서도 사용 가능해서 유틸성이 좋은 편입니다. 그리고 한손 무기라서 쌍수를 사용할 때보다 극대화 피해가 백삼십 퍼센트 적기 때문에 이 아이템에서 최대한 극대화 피해를 우선으로 해주시고, 무기에서 이제 광피를 챙길 수 없기에 적절하게 광피를 백 퍼센트 이상은 해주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공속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이제 하나비의 기본 공속은 일 점 일오입니다. 이제 무기에 공속 옵션이 있어서 최대로 붙으면 플러스 이십 퍼센트가 붙습니다.
일 점 일오 곱하기 일 점 이 하면 일 점 삼팔이 나옵니다. 이 수치는 이제 한손 도검 일 점 사공보다는 느리고 한손 거대 무기 일 점 삼보다는 빠른 속도지만 쌍수를 사용할 시에는 공속 플러스 십오 퍼센트가 되는 보정을 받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비가 이 셋 중에서 가장 느립니다. 한손 도검인 이 슈트반 세트와 비교하면 기본으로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이상 공속이 느립니다. 이제 공속 때문에 전투 경로가 발동되는 횟수가 줄어들어 피가 덜 차서 몸이 아프신 겁니다. 혹시나 하나비에 울분이, 울분 효과가 달린 걸 쓰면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저단일 때 말입니다. 이 요술사의 공속 육 퍼센트를 사용하면 일 프레임 정도 공속이 빨라지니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리를 하면은 모든 저항은 최소 천이백 이상, 제감은 사십삼 퍼센트 추천, 극대화 피해가 우선, 너무 죽는다 싶으면 돌덩이 장갑을 추천드립니다. 이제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. 이제 꼬맹이 목걸이가 가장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각종 면역 목걸이, 그 다음이 지옥불입니다. 지옥불은 솔직히 시간 낭비입니다. 제발 만들지 마세요. 꼬맹이는 이제 막보 때 조금 죽는 문제가 있긴 한데 뭐 보호막 가지고 시작하면 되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보호막요? 이런 분도 계실 텐데 나와야지 깨집니다. 그리고 대균에는 신단을 세 개 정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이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보는데 신단의 종류가 다섯 종류고 그 중에서 도관 능신이 게이지 구간에서 도움을 줍니다. 게이지 구간에서 제감 속도 보호막은 크게 영향을 주지 않죠. 세 개 신단이 제감 속도 보호막이 자주 나옵니다. 그런데 그 저 중에 보호막이 꼬맹이를 착용하면 능신보다 좋아집니다. 그러면 대균에서 무조건 한 개의 유용한 신단을 가져가기 때문에 너무 천렙 이하 저렙이 아니시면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영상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신단 하나, 오케이, 보호막. 아, 이거 잠깐만요. 챔프 하나 더 있으면 좋다. 오케이, 챔프 삼 챔이죠. 네, 챔프는 괜찮네요. 근데 이거 보호막 풀리면 죽, 보호막 풀리면 죽어요. <laughs> 화이팅. 제발 살자.
파란 챔프가 이제 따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만큼 강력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삼 퍼센트 신단 이야기인데, 입구에서 몹을 이제 삼 퍼센트 정도 밀면 공짜 신단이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. 운이에요. 나오면 대박인 거고 안 나오면 이제 그냥 가는 건데, 한 번씩 좋은 맵이 나오면 신단을 많이 보면 좋기 때문에 입구에서 삼 퍼센트 정도 밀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이제 돌덩이 장갑 이야기인데, 이제 이 하나비가 이 시투반보다 최소 세 배 이상 세기 때문에 랩에 비해서 높은 단수를 try하기 때문에 잘 죽습니다. 거기다가 공속도 느려서 피도 잘 안 차기 때문에 저는 이제 돌덩이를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영상 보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딜이 낮기 때문에 그냥 돌덩이 쓰고 콥하면서 딜하시면 됩니다. 정리를 해드리면 돌덩이, 그리고 삼 퍼센트 신단, 꼬맹이 이 세 가지가 이제 기갱의 비법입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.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추천 부탁드립니다.